주변을 조금만 둘러봐도 카페가 최소 한두 개가 있을 정도로 우리나라 사람들의 커피 사랑이 각별한데요. 카페보다 훨씬 싼 가격이지만 맛은 결코 뒤떨어지지 않는 편의점 커피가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 이승재 기자와 알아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이 기자.
네.
우리나라 사람들의 이 커피 사랑, 이 수치로 표현하면 어느 정도입니까?
네, 지난해 조사 결과 우리나라 일 인당 커피 소비량은 하루 기준 평균 두 잔, 일주일 평균 열두 잔으로 집계됐습니다. 배추김치나 잡곡밥을 먹는 것보다 커피를 더 자주 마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네, 이 한국인 하면은 이 김치가 가장 먼저 떠오를 때 있었는데 이젠 커피가 떠오를 것 같네요.
네, 그럴 것 같습니다.
네. 네, 그리고 보통 편의점 커피라고 하면은 뭐 레쓰비나 맥스웰, 이 뭐 아니면 뭐 티오피 등이 떠오르는데 이 그런 커피를 말하는 건 아니죠?
네, 저도 사실 그런 커피 되게 좋아하긴 하는데요.
네.
커피를 좋아하는 분들 중에는 아무래도 원두 커피를 고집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십니다. 그러다 보니까 패스트푸드점에서도 커피를 팔 정도인데요. 이제는 편의점에서도 카페에서 파는 원두 커피를 맛보실 수 있게 됐습니다.
네. 이 그런데 편의점 커피가 굉장히 싸잖아요.
네.
한 천 원대로 알고 있는데 이 카페에 비해서 좀 맛이 떨어지지 않습니까?
어, GS25 기준으로 아메리카노 천이백 원, 카페모카와 카페라테는 천칠백 원입니다. 아이스는 오백 원씩 추가되죠. 스타벅스 아메리카노가 사천백 원이니까 세 배 이상 싼 거고요. 가성비 커피의 대표주자 이디야와 비교해도 이 점 칠 배가량 쌉니다. 하지만 싸구려라는 이미지를 피하기 위해서 편의점 업계에서는 과감한 투자를 감행했는데요. 지에스이십오는 세계 일 위 전자동 커피머신 기업 유라와 손을 잡고 한 대에 천삼백만 원짜리 기계를 들였습니다. 최대한 카페와 맛의 차이를 줄이기 위한 선택이었죠.
네. 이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?
네, 담배를 제외하고는 이 지난해 지에스이십오 판매 상품 중 커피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씨유에서도 커피가 매출 상위 품목 이 위까지 올라왔는데요. 지난해 GS25, CU, 세븐일레븐, 이마트 이십사 등에서 총 이억 삼천오백오십만 잔의 원두커피를 팔았습니다. 업계는 올해 편의점 커피 판매량이 삼억 잔에 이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을 정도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.
네. 이 편의점 커피의 고급화 및 이 가성비 전략이 제대로 먹혀 들어온 거네요.
그렇습니다.
네. 이 커피 판매량이 늘면서 이 다른 품목들도 좀 덩달아 늘었다고요.
네, 커피하면 아무래도 디저트잖아요.
네.
커피를 사러 온 김에 함께 즐길 수 있는 디저트까지 구입하는 사람들이 늘었습니다. 이천십칠 년 씨유의 케이크 등 냉장 디저트 매출은 전년 대비 삼십삼 퍼센트 늘어난 데 이어 지난해에는 무려 삼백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.
네, 가격과 맛을 동시에 잡은 편의점 커피의 성장이 무섭습니다. 어떤 분들은 편의점 커피를 맛보고 굳이 카페를 찾지 않게 됐다고도 하는데요. 이 편의점 커피의 성장 어디까지 갈지 주목해 봐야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승재 기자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